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비오는 날 갑자기 윈도우 브러쉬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과연 어떻게 운전할까요? 궁금해서 이슬비가 간간히 내리는 도로를 브러쉬를 작동하지 않고 운전하여 보았습니다. 빗방울이 앞 유리창에 부딪혀서 시야가 상당히 흐리게 보이는데도 테슬라는 주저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상태에서도 카메라가 전방 주시를 하는 데는 전혀 부담이 없다는 것을 느껴집니다. 저는 지금 평상시보다 더 신중하게 전방을 주시하면서 언제든지 위험하면 즉시 개입할 준비를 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비전만으로 자율주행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상황보다 더 폭우가 내릴 때도 운행을 해야 하므로 이 정도의 비와 시야를 가리는 것으로는 전혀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테슬라는 지금 차선을 바꾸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행한다는 것은, 그리고 어떠한 에프에스디의 degrade 메시지가 뜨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는 지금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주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테슬라의 비전만으로의 자율주행이 생각보다 악천후에도 상당히 잘 운행하고 안전을 확보했습니다. 이슬비가 창문을 가리고 시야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브러쉬가 갑자기 고장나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운행 불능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특별한 테슬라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의 생각으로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인간의 시야보다 더 넓은, 더 많은 눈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카메라를 종합하여 분석하므로 이 정도의 비에는 전혀 운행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지금 하이웨이를 브러쉬를 전혀 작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앞창문의 시야가 많이 좁아진 상태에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모니터에 보여지는 도로의 차량을 파악하는 것으로 보아서 테슬라의 카메라들은 지금 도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테슬라가 비전만으로는 절대로 자율주행을 완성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미 테슬라는 비전으로 라이다가 해야 할 거리 측정을 해냈습니다. 그러므로 아주 저렴하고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는 자율주행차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이 되었습니다. 최고의 관심사는 얼마나 걸리냐의 문제입니다. 간혹 중국의 자율주행차들과 비교하는 사람들이 중국의 기술이 자율주행 면에서 앞선다고 외치고 있지만 정해진 폐쇄된 공간과 그리고 저속으로 주행하는 차와 공간의 제약 없이 저속과 고속으로 주행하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모든 데이터를 공유하는 사회와 은폐하는 사회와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발전해가는 테슬라를 지켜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